사례 하나 있지? 저 사람은 안티를 한 번도 안 했대. 알겠죠? 그러니까 적당히 뭐 신인한테 적당히 하는 것보다 절대적으로 하는 게 좋죠? 이건 눈에 안 보이는 걸 믿으라는 게 아니야. 나는 믿음이 없는, 필요 없는 거죠? 그냥 눈으로 보고 따라오면 되는 거야. 알겠죠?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은경입니다.
네, 저기 선생님께서 이 년 전에 축복을 받으시고 몸에 굉장히 좋은 현상이 일어났다 그래서 인터뷰합니다.
네.
네, 어떤 일이 있었나요?
축복은 이 년 전에 받았고요. 이, 이 신인의 youtube는 십칠 년 유월 달부터 계속 보기 시작했는데 하루에 한 이십 시간 이상을 계속 본 것 같아요.
네, 네.
한 이 년을 그렇게 봤어요.
아,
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삼 개월 전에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당뇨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당뇨약, 고혈압, 고지혈증을 이십오 년을 제가 먹었어요.
아, 아,
그래가지고 몸도 막 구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어요.
예, 예.
근데 그렇게 하다가 한 시월, 십일월 일일부터 한의사한테 그 침을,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침을 맞으러 다녔어요.
네, 네네,
맞으러 다녔는데 거기에 가게 되면 꼭 혈압을 재게 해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혈압 재는 거 줘가지고 침 맞는데 물어본다고요.
혈압제죠.
그러면 혈압이 얼마냐고 그러면 처음에 재니까 뭐 백삼십칠 이렇게 나오더니 그냥 정상이라고 혈압약을 안 먹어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, 예. 아, 네. 예, 예, 예.
근데 그러면서 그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은 여태 이십오 년을 혈압약을 먹었다가 안 먹으면 이상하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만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 아, 워낙에 오래된, 음?
예, 예. 그래서 지금 그렇게 먹고 있는데 먹거나 마나 신경도 안 쓰고 이제 먹는 것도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.
그냥 거의 잘 안, 안 드신다는 소리네요. 그죠?
예, 그렇죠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예.
그리고 당뇨는 어떻게,
당뇨는 피검사할 때 삼 개월 전에 병원에서 피검사를 했는데
네.
당뇨는 없어요 그러더라고요.
어, 옛날에는 그 당뇨가 오랫동안 있었다면서요.
당뇨가 있으니까 당뇨를 이십오 년을 먹, 약을 먹었죠.
약을 드시, 약을 드시고, 고지혈증.
당뇨, 혈압, 고지혈증 약을 먹었어요. 근데 지금 모든 게 정상이 됐습니다.
아, 아우, 축하드립니다.
그래서 지금 나도 이상하다. 내가 이렇게 좀 가만히 보니까 우리 신인의 축복받고 에너지 받고 전혀 신님의 안티를 전혀 안 했어요.
신혜님한테 축복 받으시고, 또 에너지 받으시고, 예. 전혀 안 하시고.
네. 그래서 그런 것 같다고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.
예, 예. 아유, 네네. 축하드립니다. 건강해 주셔서
고맙습니다.
어, 끌어. 저 사람은 안티를 한 번도 안 했대.
감사합니다.
알겠죠? 그러니까 적당히 뭐 신인한테 적당히 하는 것보다 절대적으로 하는 게 좋죠? 이건 눈에 안 보이는 걸 믿으라는 게 아니야. 나는 믿음이 없는, 필요 없는 거죠? 그냥 눈으로 보고 따라오면 되는 거야. 알겠죠?